음, 음,
고기 좋네.
아, 딱 이만하면 뭐, 진짜 이거 뭐, 저녁에 아주 진수성찬이다. 이건 밥은 그러면 경주새가 왔네. 청석이 집에.
음. 이
그래, 그래, 청석이 잘 아는구나.
정숙이 집에
응? 어, 놀러 가는 거.
우리 우리도 반찬 해보는데 반찬 좋다.
이, 일 인분에 팔천 원이 한다. 그러니까.
그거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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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가지고 팔천 원.
음.
반찬이 좋아가.
반찬 신경 좀 썼지.
그 집 손님도 많, 응.
이거 아니라서 반찬이 좋아 원래가.
나도 그 집에 그, 직접 와, 직접 와 먹는 사람도 많더라고.
이거 전에는,
응. 거의 비슷한데 청석이 집 옆에 바로 옆에는 내 우리 일가 일가인데 고향 일가 딸내미인데 학년 내보다 한 학년 높은데 내보다 한 서너 살 적은 친구가 그 학년. 근데 그 청석이 집에 갈라기 부담스러워. 이것도 못 줘.
못 들어간다. 그런, 그러려면.
아니, 정수에 가게 없잖아.
와 없어.
정수에 가게 없잖아.
에헤이.
정수에 배당만 하잖아.
아니다 이 사람아.
아니야, 다 있다.
그거 가면 그 식탁이 네 개인가 있다.
다 있다. 다 먹는 데 있다. 그거 없으면 밥, 밥을 못 말려.
아니, 정수기가 가게 나와 있단 말이다.
정석이가 있는 게 아니고 정석이 뭐 배달도 하고
성씨 마누라.
그래, 마누라, 그래.
하는데
마누라 있지. 있는데.
정석이 마누라 너무 모르나 다 아는데
성석이는, 성석이는 새벽에 배달만 해주고,
그래.
정석이가 다
낮에는, 낮에는 가게 못 있는 게 시아버지 약 갖고 일한단다.
다 그렇게 하지, 그래. 다 하겠나, 그래.
그래, 머리 그 일주를.
응, 날 잘 줄 거래.
그래가지고 가게는 못 있는다. 내가 서빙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요즘 그런 수도 안 그러겠나. 너 여자 만나면 시아버지 하겠나, 이래. 응? 진짜 우리가 나이가 있지.
아까 문화, 문화관에서 못, 받, 못 들었나?
정석이 와이프도 잘한다니까 나는. 그 옆에 그럼 이야기를 해가지고
빠짐이 됐네.
아무 일하지 말고 막, 놀면 댕기고 막,
아, 또, 아, 또 정수 적어도 뭐, 지, 지도 그래, 뭐, 뭐, 마누라 돈 벌지로.
지는 요즘 돈 안 번다.
응?
지는 요즘 돈 안 벌어.
차 팔았고, 차 팔았고.
씨는 담보 안 한다고 하더라.
담보 안 한다 팔아본다.
담보 안 돼. 그래, 이게 또, 또, 또 열심히,
그리고 지, 지도 건강이 안 좋아가 뭐.
방금 팔았,
열심히 안 차도 건물이고, 여건이 안 되는 거 있더라고. 요새 담보차 나쁘면은 막 이게 안 돼. 고장도 사고 막 이게.
아유.
지도 건강이 별로 안 좋다.
내일 아침 먹어보고, 응? 이 정도 반찬 붙으면은 점심은 나가 먹고, 저녁은 돌아가 먹고, 그래서 아침까지 먹고, 그래 가자.
그래, 어, 그래, 반찬이 좋네.
반찬 충분하다.
아,
와, 남, 남는다.
일하면 돈은 적게 된다.
뭐 적게 들지. 적게 되면,
이거 들어놓은 반찬 이거 다 모아야
아니 누가 나쁘다 그냥 이게 체린다고 애써, 애써서 뭔데?
당연하게 뭐야, 뭐.
아이고, 뭐 여자들 하는 것보다 우리가 일하는 게 낫다.
뭐 여자들 하는 것보다
그래. 정규, 정규는 여자, 시시한 여자보다 훨씬 낫다.
나는 솔직하게 집에 가서 이런 거 평생을 안 했는데,
정규 나는 모르는데 밥하고 정리하고 청소하는 거는 여자보다 낫단다.
밥하고.
응, 밥하고 청소하는 거, 방 청소하는 거, 뭐, 이런 거, 집안 청소, 화장실 청소 이런 거.
청소의 달인이야, 청소의 달인이야. 세상 이런 일 안 나온다.
여기 남자들도 청소 못하는 남자들은 집안에 청소해도 이렇게 뭐해?
야, 이 저거 마. 네. 정도 붙었나?
음, 안 돼. 안, 안 쓰여.
안, 안 나오지, 안 나오지.
청소는 내가 살아보니까요, 진짜 청소는 잘하고 살아야 애들이 감기 같은 거, 기관지 이런 게 전혀 없어.
와, 반찬 이거 진짜 이거.
뭐 집에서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콤프레셔 돌려가지고 농미고 뭐 저런 데가 전부 먼지 막 문 열어놓고 풀어내본다.
응. 어.
호주가 안, 안 갔나? 호주 안 샀나?
어?
호주 안 샀냐고.
술 있지.
어.
청주 저 청아 있다 청아. 소주는 없고.
호주 없다고.
응.
소주 안 샀어. 청아 고급술 먹으려고.
호주 대부분 알았겠지만.
청아 세 병 샀다.
내가, 내가 났는데 내가 없었 <laughs> 내가 있으면 사, 사줬는데.
청아 세 병 샀거든. <laughs> 그 무거운 거 진짜 들고 올라고 가만 생각해.
어디다 내가 그 마트 갔다 올게.
마트 내려가고 얼마나 비싼지 세계.
내일.
청아, 청아 먹어 청아.
내일 갔다 오면서 가가 사지 뭐.
회, 회도 마저 먹을까? 회도 오래, 오래 둘 필요 없는데.
내가 아침 뭐, 내가 아침 다른 반찬 많잖아.
내가 아침에 먹으면 되잖아.
회를 내가 집에서 왜 먹노?
그러니까.
아, 숙성시켜 놔면 돼.
어?
하나 남았다, 회.
숙성시켜 놔도 뭐래.
응, 응, 응.
뭐가?
회 내일 아침에 먹으면 돼.
아, 그래. 한 통 남았다.
하나 나놨다니까 내일 아침에 먹으면 돼.
내가 회는 뭐 내일까지 갈 거 뭐 다 먹고 채 채우기 안
응.
괜찮아, 괜찮아.
안.
냉장고, 냉장고 넣어놔.
내일 아침까지, 내일, 내일 점심때까지 먹어도 된다.
내일 아침 숙성시켜 놓으면 맛있다.
음.
음.
아, 차에 행주 없나? 설거지하는 행주 없나? 없네.
그래서 저 마트 가서 어제 소주 사고 뭐 사고 행주 사고 또 뭐 또 뭐야요? 그지?
그래, 두루마기.
마트가 싸우면 되지.
야, 이거 많이 먹어, 이거.
그지 그지 그지?
아, 이거 행주가 없구나.
행주가 없네.
형제 시킨다.
그 행주 있을 낀데 그지? 그럼 있을 거야. 돈 타고 그런 거 아니야?
야, 이거 까재미 저녁 뭐, 까재미, 까재미도 한 통도 이빨.
된장한다.
과장님, 그것도 내라. 두 통도 내라. 두 마리, 고추 한 마리, 이쪽 한 마리 내가 이 술도 먹어야죠.
이빨? 응, 응, 나만 잠깐 이거, 야, 내가 까재미도 있구나.
그 찾으라고 해본다. 다, 다 찾아. 집에
내가 까재미는 기름 났다.
속길라, 속긴다. 조심해라.
응, 먹어.
아, 까재미 맞네.
정확하게 찾았네.
응? 한번 더 줄까? 응?
내가 거의 다 먹었다.
밥도 먹네.
야, 야, 까재미를 얘야. 와, 또 오늘 막, 터지났네.
아,
이제 됐다. 그거 가만 내라.
응.
이거 먹나?
야, 이거 내일 삼십 센티미터 다 먹는데. <laughs> 이거 완전히.
이것도 한 마리 있네. 어?
자, 그래, 뭐, 내가
엄청 그게.
여, 남자 여섯 명이 앉아가.
남자.
윤석열이 어떻게 막 일호가 새로 일호를 개판 만든 게 윤석열이래. 우리나라가 일호 세상에 어제 진짜 괜찮은데 이게 뭐죠? 뭐 이거 엉망이 돼버려.